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 가지고 무엇을 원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고 하는 제 말씀드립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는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증언하셨습니다. 나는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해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아버지의 입장에 한번 돼보시지요. 자녀된 우리가 어떻게 행할 때 아버지께서 가장 기뻐하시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선한 뜻과 바람대로 행할 때 가장 기뻐할 것입니다. 내가 항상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드렸더니만 주께서 기뻐하심으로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늘 함께 하셨다고 하는 그런 고백과 같은 것이죠. 그건 상대적일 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가장 기쁠 때가 어느 때입니까? 우리의 원대로 주께서 들어 응답해 주실 때 가장 기쁘고 환희에 차지 않겠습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 말씀 중에 오십 절부터 오십 절 말씀을 보면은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르되 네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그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었던 바디매오는 그 평생에 그때만큼 기쁘고 감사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그 후로 예수님을 따라 다니게 됐습니다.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칠 때 그 누구도 돌아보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만큼은 그를 불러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냐고 물으시고 자신이 원하면 보는 것을 원하는 대로 되라고 바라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셨으니까 그보다 더 큰 기쁨과 만족과 감사가 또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럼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 이하에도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육 절 사십삼 절에 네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심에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라 말씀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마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는 야고보와 요한에게 너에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냐라고 물으셨던 기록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누구에게든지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시고 원하는 바를 들어주셨던 것은 그 상대의 원하는 필요와 소망을 채워주시고 들어주시기 위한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목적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왜 그 목적화 되지 못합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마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주께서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마지막 밤의 간절한 기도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원대로 되어지기를 간구했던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최선의 순종을 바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왜 원대로 들어주지도 못하고 원대로 하지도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상대의 원함을 수용하여 들어주고 이루어주는 것보다 더한 사랑은 없어요. 인간 유형을 살펴보면 두 가지 유형이 있잖아요. 하나는 자기 주도형 인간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는 타인 주도형 인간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이 자기 주도형 언행의 이 습성을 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간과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신이 그런 인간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황혼 이혼율이 팔만 삼천오백구십구 건으로 해가지고 지난 십 년간 황혼 이혼이 사십칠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하는 통계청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자기주도형 요구와 주장으로 인한 인생 삶 속에서의 갈등 때문입니다. 타인 주도의 원함을 수용하지 않고 자기 주도의 요구대로 강요하고 지배하고 끌고 가려고 하는 데서 오는 그런 신뢰의 상실과 관계의 단절로 인해서 원함은 충족시키지 못하고 실망하고 포기하고 갈라져서 멀어져 가기 때문에 이혼율이 이렇게 증가하는 거예요. 늙어서라도 자유롭고 싶고 자기 원하는 대로 살고 싶다는 그런 욕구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나의 원함은 있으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그 비법을 따르지 않는 데서 오는 반대급부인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의 원함은 있으나 내 원대로 말고 나의 원대로 하라고 하는 그런 강권적인 요구가 너무 지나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서는 호혜 관계를 절대로 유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고 친밀한 관계는 깨지고 다툼과 갈등이 끊이지 않고 호승심과 경쟁심만 늘어가다가 결국은 파경을 맞게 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부인은 아침부터 잠들기 전까지 계속 남편에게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렇게 요구하는 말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들어지지 않으면 온갖 짜증과 고성이 난무합니다. 왜 하라는 대로 안 하냐는 둥, 어? 왜 그냐도 화를 내고 말이야 짜증내고. 그 가정의 행복이나 다정함이나 기쁨이나 화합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 가정에서 그걸 본 적이 없어요. 젊어서 많이 가정폭력에 시달렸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들었는데 저는 오히려 그 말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어요. 남편 되는 분이 정말 인내심과 성품이 온화한 사람일 것으로 짐작해 갔습니다. 간간히 두들겨 패고 폭력했던 그게, 그건 말, 말도 안 되고 벌써 웬만한 사람이면 그 사람은 더 두들겨가지고 산에 묻혔거나 뼈가 부서지거나 반신불수가 됐을 텐데 아직도 그 성성하게 살아있는 거 보면은 그 아직 덜 맞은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남편이 참, 참 좋은 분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좀 앞으로 좀 더 맞아야 되지 않을까요? 주님의 본을 따르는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 절에 누구든지 구하는 사람은 받을 것이며 찾는 사람은 찾을 것이고 두드리는 사람은 열릴 것이다. 너희 중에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고 계란을 달라는데 전갈을 줄 그럴 아비가 있느냐? 악한 사람이도 자기 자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원하는 것을 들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도 그러하거늘 하나님께서도 그러하거늘 우리는 왜 그리하지 못한단 말입니까? 어째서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 뜻대로만 해라고 하려 하느냐 말이죠. 생선을 달라는 게, 달라는 사람에게 생선을 주는 게 상례 아니겠어요? 그럼 그는 기뻐하는 거예요. 근데 생선을 달라는데 더 좋은 걸 준다고 삼겹살을 준다면 그가 좋아하겠습니까? 그가 원하는 것은 삼겹살이라는 거예요. 라면을 달라고 하는데 파스타를 해준다고 해서 라면 달라는 사람이 좋아할 것 같습니까? 지혜를 가지십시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가장 좋은 응답이 된다고 하는 것을 참 좀 이해하십시오.
누군가가 원하는 것인데 그걸 거부하고 반대로 내가 좋다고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에게 권한다면 상대의 원함보다 귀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걸 좋아할 사람이 있겠냐 말이죠. 가까운 이들일수록 원하는 것을 기꺼이 들어주고 흔쾌히 받아준다면 그 얼마나 좋은 호혜관계가 유지되겠습니까? 사랑은 그렇게 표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대가 원함을 말할 때 자기 뜻대로 바꾸고 내가 생각하면 이게 더 좋아 이렇게 그러지 말고 원함을 수용해 들어주는 선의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사랑과 이해와 호의가 전달되고 그 관계에 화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자기 뜻을 대신 관철하려고 할 때 화합이 깨지고 그에게 불만이 생기고 기쁨이 소멸되고 기대는 무너지고 마음의 문은 닫히게 된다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어느 날까지 가서야 그걸 깨닫고 행하겠습니까? 원함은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만족될 때 최선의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본의의 요구를 계속 강요할 때에 기쁨과 감사는 사라지고 불평과 불만은 커지고 관계는 멀어지고 떠나가게 되고 자유를 찾아서 멀어지게 될 때 그 관계는 단절되고 끊어지고 무시되는 거예요. 사랑은 원함을 들어 받아주는 겁니다. 주님께서도 그러하거늘 하물며 우리는 더욱 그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상대의 원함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귀를 기울이시고 그것을 기꺼이 들어주고 수용하는 그런 이들이 돼가지고 화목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여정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미련하고 둔한 것을 깨우쳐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상대에게 더 좋은 것을 준다고 하는 그런 당위성 있는 이유를 대지만은 그것은 나의 생각을 앞세우고 나의 주장을 더 강하게 하고 남의 생각보다는 내 주장을 관철시켜야겠다고 하는 그런 홍성심과 경쟁 시기와 다툼의 그런 근본이 깔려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무엇을 원하는가에 주력해서 들어주고 성취해주고 위에서 더해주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사랑 관계가 더 심화되고 더 충족되고 더 기쁘고 더 감사가 있고 더 화해하고 화합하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그런 여생이 되도록 우리 모두를 하나님 조장해 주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미련하고 둔해서 자기 정말을 강요하고 계속적으로 주해나가는 그런 어리석고 아버지 하나님 정신 빠진 그런 행위에서 벗어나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미련하고 둔한 것을 깨우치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에서 깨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